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안녕하세요. 요즘 부귀영화로 활동하고 있는 문소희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퇴직 후에 웃음을 잃지 않고 너무 즐겁게 생활하고 계신다는 분들이 있길래 찾아왔습니다. 과연 그분들이 어떤 분인지 만나러 가보시죠.
100세 시대, 더 이상 꿈이 아니죠. 은퇴 후에도 젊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어떤 사람들일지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우리 언니들 진짜 다 아름다우시고 너무 예쁘세요. 언제부터 이렇게 라인 댄스를 하시게 됐어요?
아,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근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합니까?
네.
네.
<laughs> 아름다우시고 너무 잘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상도 타신 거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1등 했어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야.
얼마 전 열린 강원특별자치도 경로당 발표대회에 참여해 선보인 라인댄스. 어딜 봐서 은퇴하신 어르신들이라고 생각할까요?
젊게 사는 비결인가 봐요. 그죠?
네, 그런 것 같아요. 한마음이 돼가지고, 네, 서로 소통하고 또 공감하고, 네, 그리고 이제 서로 배려하는 가운데서 너무 즐겁고, 네, 또 몸과 마음이 젊어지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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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춤과 노래가 있는 곳에는 항상 행복하고 즐거움이 넘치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분들이 라인댄스만 잘 춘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이랍니다. 다재다능한 어르신들답게 이번에는 국악기공을 선보여 주셨는데요. 아름답고 우아한 몸짓은 물론 과하지 않도록 완벽한 강약 조절까지 물 흐르듯 이어지는 동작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1등은 역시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죠?
오, 이야, 너무 잘하세요. 나비가 춤추는 것 같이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게 보셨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네.
해보시니까 어디 건강이 어디 좋아지시는 데가 있으세요?
그냥 체조도 아니고 춤도 아니고 기운을 타고 하는 거라서 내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해져요.
네. 네. 그렇죠. 아우, 너무 좋았어요.
네.
어떻게 해서 이거를 처음부터 하시게 됐어요?
부녀회에서 평생학습관에 기체조가 있다고 한번 등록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처음에 한 7, 8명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회원이 많이 늘어났어요.
예. 네.
문화원에서도 평생교육도 거기서도 하지만 이렇게 나가서 밖에 나가서 출장도 수업도 해주시니까 저희들이 신청을 해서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다 날씬하시고 다 아름다우신가 봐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상을 타셨다는데 무슨 상을 타셨어요?
강릉시 생활체육 거기에 국학기공 부분이 있었어요.
예. 네네네.
그래서 가르치는 선생님이 출전하자고 해서 너무 짧은 시간에 될까?
예.
망설이면서 그래도 회원들이 전부 찬성을 해서 했죠.
아, 예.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 열정적이다 보니까 밤에도 모여 연습하고 낮에도 모여 연습하고.
예. 오, 역시 열정이 대단하시네.
네, 그래서 15일 만에 15일이라는 연습 기간 만에.
어우, 어우, 손뼉 한번 주세요.
<laughs>
이야, 진짜 대단하시다.
예.
집에서 남편하고 자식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엄마가 뭐 이 나이에 무대에 서서 그렇게 한다는 거 자랑스러워하죠. 뭐.
그쵸.
그래서 영상이 올라오면 얼른 보내고 자랑하죠.
아, 맞아요.
네. <laughs> 자, 양 다리를 좀 벌리시고요.
네.
네, 손을 이렇게 쓸면서 올라가고 궁둥이 좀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아.
예,
아, 이렇게.
스치면서 방향 바꾸어서 쭉 내려갑니다. 돌려서 앞으로 오른손 밀기. 가슴을 쓸어주면서 후 하고 열어주는 게 가슴 열기예요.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이게 아문혈이 뒤에 있거든요.
네네.
아문혈을 쑥 열어줍니다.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여기에 다 아름다운 아가씨들만 계시는데 저기 잘생긴 저분은 누구세요?
우리 노인회장입니다.
남자분이요? 아, 그러세요? 아, 프로그램을 하시면서 반응이 다 어떠세요?
여자 회원님들은 원체 호응도 잘하시고 또 얼마나 열정적이신지 보시는 강사 선생님들도 아주 모범 경로당이라고 아주 칭찬도 하시고 합니다.
예. 예. 네. 네. 여기 혹시 사모님도 계세요?
예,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세요?
저기 있습니다.
아, 저하고 아까 인터뷰.
<laughs> 예.
아, 아름다우세요. 이렇게 기공을 하시니까 이 피부도 광채가 나시잖아요.
그 기공, 요가 이런 걸 하셔 그런지 아 정말 전부 다 광채가 나십니다.
예. 그쵸? 저 봐요.
예, 예, 예.
다 이마에 반짝반짝 하잖아요. 여기 스포츠 댄스는 없어요?
아직은 없습니다.
아, 근데 스포츠 댄스를 하면은 파트너 춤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같이 이렇게 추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 프로도 한번 만드세요.
새로 프로그램을 이제 선정을 할 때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아, 제가 그럼 내년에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얼마나 잘하시는지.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예.
가수 문소희 씨가 반겨줘서 감사하다며 노래 선물을 준비했답니다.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부귀영화가 따로 있나. 당신만 있으면 그게 최고야. 백년초 피어있는 꽃길 함께 걸어요.
나는 아니, 내가 춤을 잘 추지.
아, 그럼 춤춰, 그럼 춤춰, 춤춰.
요즘 같은 시대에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죠. 매일을 즐겁게 만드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삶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하루하루 젊고 즐겁게 산다면 나이가 몇이든 간에 우리는 언제나 청춘이니까요.
나이댄스! 국악기공!